네, 안녕하세요, 조이님. TeloYouth 드시고 어떤 부분이 좋아지는지 나눠주시겠어요?
네, 제가 TeloYouth 복용한 지는요, 약 두 달 됐거든요. 제가 류마티스 관절염이 심했었어요. 그래서 눈이 드라이하고, 그 다음에 목이 항상 타는 듯이 해서 물을 많이 마셨는데, 일단 눈이 촉촉해졌고요.
음, 오, 오,
드라이한 그 목이 그냥 촉촉하다 못해 입에서 침이 돌아요.
와우.
그리고 목소리도 이렇게 좀 커졌고요. 그다음에 아직 통증도 많이 사라졌어요.
네.
그리고 잠 되게 잘 자고, 또 놀라운 거는 제가 비행기를 탈 때 십오 년 전부터 귀가 이륙하고 착륙할 때 삼십 분 전에 막 찔리듯이 아팠는데 그게 없어졌어요.
어, 와우.
너무 신기해요.
와우.
그게, 예, 그게 제가 제가 깜짝 놀라고, 또 여기 머리카락 저는 한 뭐 십오 일만 되면 완전 백발이에요.
신기하네요.
아버지, 엄마, 아버지가 유전 그 백발이야.
어,
근데 제가 여기 머리가 이렇게 <laughs> 까맣게 났어요.
그, 와, 신기합니다.
까맣게 나고, 어, 절반도 머리가 원래 백발인데 좀 까맣게 많이 나서 아, six months 먹으면 다 이제 염색 안 해도 될 것 같은 느낌이고, 머리카락 되게 두꺼워요.
네네. 맞습니다.
잠도 되게 잘 자고, 어, 스트레스도 많이 없어지고요. 그래서 네.
와우, 놀랍네요. 얼마나 어떻게 드셨어요?
저 하루에 그 식전에 두 스푼씩, 어, 보통 처음에는 세 번에서 네 번 이렇게 어, 복용했습니다.
와우.
네, 그래서 남보다 좀 많이 먹었어요.
텔로 오메가는?
아픈 거 없어지고. 텔로 오메가는 네 알씩 하루에 두 번 섭취했어요.
그렇게 몇 번, 아, 얼마나 드셨어요, 지금?
그렇게, 어, 먹은 지 지금 두 달 됐고요. 그러니까 눈이 너무 촉촉해요.
음,
촉촉하고 머리도 맑아지고, 어, 운전할 때 불빛 다 땡글땡글땡글해요.
와우.
저 라식 수술했거든요.
와우. 그 두 달 만에 이렇게 놀라운 변화가 있었네요.
이상입니다. 네.
네, TeloYouth 적극 추천하죠?
네. 네, 너무 좋아서요. 지금 한 스물다섯 분한테 소개했는데요.
와우.
다 너무 감사하대요. 뭐 근육통 있던 사람은 그거 없었다고 너무 감사하다 그러고, 어떤 분은 무릎 아픈 거 없어졌다고 그러고, 뭐 어떤 분은 어깨 아프고.
와우.
아, 참, 저희 남편이 제가 하도 먹고 좋다니까, 어, 나만 먹는다 그랬어요.
<laughs> 예.
그랬더니 저한테 아침에 어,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. 그래서 뭐가 좋아? 그랬더니 아, 내가 몰래 두 스푼씩 훔쳐 먹었는데 육 일 됐는데 어깨가 안 아프다고, 등짝이 안 아프다고.
이야, 세상에. 세상, 와우.
네, 왜냐면 거기 항상 파스 붙였었거든요. 그래서 지금은 같이 먹어요.
예.
<laughs> 네, 이상입니다.
놀랍네요. 네, 나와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